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오늘은 영상 올리고 뿌듯한 마음으로 자려다가 제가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아껴놓고 있던 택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새벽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러스트랩 시리즈 두 번째 스티커북들입니다. 일러스트랩은 일러스트 작가님들의 일러스트를 모아서 스티커북으로 만든 시리즈인데요. 이제 작년이 아니네요. 2022년 7월에 첫 번째 스티커북들을 출간을 했었고, 도미님의 비비드 패션 연구실, 아쿠님의 꿈꾸는 동화 연구실, 밀키아트님의 꿈꾸는 호러 연구실, 이렇게 세 권을 제가 구입했었습니다. 제가 구입했다고 인스타에 스토리를 올렸었나? 그거를 연도문구에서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 일러스트랩에서 새로운 스티커북들이 나온다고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 스티커북 뜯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스티커북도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일러스트랩 스티커북 감상회! 재미있게 감상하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의 감상회 바로 시작합니다. 저한테 보내주신 거는 초판 한정이라서 오리지널 일러스트 스티커랑 아이디 카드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저 지금 헤어밴드하고 <laughs> 잠옷 입고 앉아있는데 자꾸 여기에 제 얼굴이 비치려고 해요. 이거 거의 거울입니다. 일단 첫 번째 책은 멜로디스타 연구실 쭈쭈해 작가님과 펌펌 작가님 두 분의 일러스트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헉, 이게 그 오리지널 일러스트 스티커와 카드인가 봐요. 근데 보통 이 책 바깥에 싸는 종이는 이게 쉽게 버려지니까 이렇게까지 공들여서 제작을 하지는 않지 않나요? 홀로그램 코팅 용지에다가 은박 인쇄까지 되어 있어요. 이 은박이 거의 거울 수준이긴 나 지금 너무 웃겨요. 되게 귀엽다. 이 책 자체의 색감이 너무 예뻐요. 쭈쭈해 펌펌. 진짜 너무 예쁘죠? 또 다른 한 권은 쁘띠 솜사탕 연구실 어글리 큐트 작가님의 일러스트 스티커북입니다. 이 모습 자체로도 예뻐. 근데 벗기면 얼마나 예쁠지 또 기대가 돼요. 한정 스티커. 이거는 스티커고요. 이번 특전 스티커는 이렇게 스티커 사진 컨셉으로 맞추셨나봐요. 그리고 아이디 카드. 여기 멜로디스타 연구실은 팬클럽 카드고요. 쁘띠 솜사탕 연구실의 카드는 연구회 회원증입니다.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다친 천사 소녀가 사탕병을 안고 앉아 있습니다. 너무 궁금하니까 여기 멜로디스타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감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본 형식을 바꿨다고 들었는데요. 여기 맨 앞에가 붙어있네요. 저번에는 여기가 떨어져 있었어요. 이거 떼어서 쓰기 편하라고. 그치만 이번에도 맨 앞에만 붙였고 마찬가지로 스티커는 떼어서 쓸 수 있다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 파트, 아이돌. 이 교복 컨셉에 잘 어울리는 칠판 배경 너무 귀여운데요. 맞아. 그리고 일러스트랩 시리즈는 뒤에 이형지까지 인쇄가 싹 되어 있어서 요게 무척 예쁩니다. 요거는 사이버 어쩌고 컨셉이라고 제가 이름을 분명히 들었었거든요. 요거는 펌펌 작가님이 그리신 거였네요. 작가님별로 이형지를 다르게 넣었나 봐요. 일단은 스티커들 쭉 본 다음에 나중에 떼어볼게요. 이 친구 여기 맨 앞에 있던 그 친구 아닌가요? 같은 옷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윤호, 윤호. 여기는 아이돌 친구들의 사진 모음 같은 홀로그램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밴드. 이거는 쭈쭈해 작가님. 짠. 맞았죠? 이것도 쭈쭈해 작가님. 아, 이제 그림체를 알겠다. 이거 일러스트 되게 큰데? 이렇게 큼직큼직한 걸로 A5 다이어리 꽉꽉 채우면서 꾸미면 진짜 재밌겠다. 이건 폴라로이드 사진. 이 배경까지 이렇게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아까 그 칠판도 그렇고. 그 다음은 동화? 아이돌들이 동화 컨셉으로 컴백을 한 걸까요? 라푼젤 귀여워. 그거 같다. 갸루. 그 여러분 고토부키 란 아세요? 날라리의 철책 읊어주던 친구 있는데 옛날에 투니버스에서 많이 해주던. 저는 이런 그림체를 보면은 초등학교 6학년 땐가 5학년 땐가 사촌 언니랑 같이 만화방에서 만화책 빌려 읽던 기억이 떠오르거든요. 한 권에 300원? 그 다음 미스, 신화. 신화 맞죠 이거? 그럼 이번에는 신화 컨셉 화보. 지금 보니까 목차 뒤에 적혀있는 요 문장들은 각 페이지에 대한 스포였어요. 아이돌들 컴백할 때 스포 조금씩 하잖아요. 그런 느낌? 우리 라라 또 안 나오나? 라라 또 나왔으면 좋겠다. 아무튼 마지막 파트는 드림. 아직 데뷔를 못한 친구들인가? 오, 여기 알바생 조금 귀엽구만. 그건데? 카드캡터 체리에서 그 운동부 선배 같은 그런 느낌. 보드 타는 거 좀 귀엽다? 여기는 판다 알바생인가? 잠깐만, 이거 저 어떤 분이 이 그림으로 다꾸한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 표정이 귀여웠어서 기억이 납니다. 직업. 아, 그래서 드림이구나. 여기 뒤에서부터는 약간의 보너스 페이지 같은 거. 앞에 있던 일러스트들이 또 하나의 조각 조각 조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어? 라라 없어. 선생님, 라라가 없어요. 팬들이 보기에는 거의 뭐 사귀는 수준인데 실제로 둘의 사이는 티격태격하는 사이다. 근데 꼭 만화에서 보면은 이런 애들이 이렇게 티격태격하다가 사귀더라. 팬클럽 회원증. 여기에 사진을 붙일 수 있겠다. 요 하트나 네모네모한 파츠가 여기에 아마도 맞겠죠? 스티커가 총 44장이 들어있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40?
하나, 둘, 셋, 넷.
44장. 일단 저는 옛날의 추억을 회상하면서 만화책을 보듯이 스티커북을 읽었고요. 쁘띠 솜사탕 연구실 한번 감상해보겠습니다. 동화 부분만 거꾸로 쓰여 있어요. 왜지? 여기 뭐가 있을까요? 동화에? 꿈. 글씨체 되게 예쁘다. 필기체 같은데 뭔가 리본 같습니다. 뒤에 이형지는 크림 쭉쭉쭉쭉 짜놓은 모양인데요. 귀여워. 이렇게 보고 있자니 제 옛날에 한 고등학생 때 그림을 진짜 많이 그렸거든요. 반마다 한 명씩 있는 맨날 그림 그리는 애 있죠. 그게 저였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림 그린 스프링 노트를 친구들이 맨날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구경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다른 친구의 스프링 노트를 구경하는 기분이에요. 프릴과 레이스로 이루어진 소녀들을 지나서 다음 파트는 소녀. 근데 진짜 귀엽다. 옛날에 이런저런 컨셉 잡아서 이렇게 자켓 만드는 것도 진짜 좋아했었는데 이게 확실히 일러스트 스티커북이라서 페이지마다 일러스트를 하나하나 구경하는 맛과 재미가 있습니다. 헉, 세상에! 요런 연출? 컨셉들이 저는 너무 좋아요. 누구나 다 마음속에 소녀 하나씩은 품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나도 이런 소녀들처럼 귀여워 보이지 않을까? 라든가. 머리카락 너무 좋아. 이런 머리카락 표현들. 이런 머리카락 표현들. 맞아, 저는 옛날에도 긴 머리 그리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다음은 동화. 와, 첫 페이지부터 아주 이 깍 깨물고 그리셨네요. 깜짝 놀랐어요. 동화하고 딱 넘겼는데 헉, 눈 마주쳤어. 어머, 이 파랑새. 그리고 양치를 열심히 합시다. 역시 동화에서 앨리스 빠질 수 없죠. 머리카락 반짝반짝 하는 거 봐. 너무 예쁜데? 하트 촛불. 행성이 녹는 거. 너무 예쁜데요? 다음은 달콤하게. 아, 나도 그림 잘 그리고 싶다. 다시 막 그림 그리고 싶어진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게 이런 그림자 표현들. 옛날부터 그림 볼 때 이런 그림자 표현, 빛 표현 유심히 봤던 것 같아요. 뭔가 규칙적으로 하트 페이지가 들어가 있는 것도 귀엽지 않아요? 약간 별사탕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동화. 거꾸로 돼 있는 거. 왠지 느낌 온다. 흑화한 백설공주. 비밀 정원. 인데 이 친구 약간 유령 같죠? 굉장히 많이 다친 꼬마 악마. 어머, 이 뒤에 제목도 다 뒤집혀 있었어요. 여기. 이걸 구두 신고 춤추다가 발목 잘리는 그 이야기잖아요. 아까 그 스노우퀸, 비밀 정원.
그리고 여기에도 저 이거 이제 뭔지 알겠어요. 아까 제가 이 도서 정보를 찾아봤을 때 앞에 스티커들을 활용할 수 있는 페이지가 뒤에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멜로디스타 연구실에도 스티커들을 붙일 수 있는 회원증 요런 페이지가 있었고, 쁘띠 솜사탕 연구실에는 뭐가 있나 봅시다. 내가 누군지 맞춰봐 요런 느낌인데요. 나쁜 소녀는 거짓말을 아주 잘해. 얘 아까 앞에서 봤는데. 얘다 얘. 얘도 아까 베개 끌어안고 있던 친구인데. 얘. 여기에다 붙여봐라. 앞에 얼굴만 가린 일러스트가 있어서 찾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 지금 정리하려다 보니까 이 일러스트 스티커가 없어요. 이렇게 예쁜 거를 보여주고 스티커로는 주지 않다니. 스티커를 한번 떼어서 보여드릴게요. 저의 최애 라라를 뜯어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유태이기는 하지만 균일하고 꼼꼼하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따로 잘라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딱 펼친 페이지 여기 뜯어볼게요. 짠! 칼선 괜찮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멜로디스타 연구실, 쁘띠 솜사탕 연구실 감상을 해보았습니다. 일러스트랩 스티커북 감상회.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나요? 이벤트 관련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영상으로 이렇게 보는 거랑 실물을 손에 쥐고서 직접 보는 거랑 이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과 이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연락을 주신 연도팩토리에 정말 무한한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